저거 뭐야?
사람, <laughs> 뭔데 저거?
어몽길 대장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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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무 뒤에 있는 새끼 어떻게 했지 저거? 대장님. 와, 씨발. 대장님 살려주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안 깝칠게요. 대장님 곧 떨어지셔야 돼요.
야, 앞에 사람.
개새끼야.
보이지?
알아. 와, 양각이야. 대장님께서 날 보고 계셔. 하! 어? 대장님이 나무 뒤에 쏴준다.
와. 오. 저 위에 두 명.
대장님이랑 나무로, 아, 씨발 새끼. 아, 조끼 터져가지고 존나 아프네. 이 새끼. 대장님은 제 상대가 안 돼요. 너네는 산에서 떨어져야 되거든. 난 그리고 그때를 노릴 거야! 대장님 떨어지세요, 얼른. 대장님 아프시죠?
나 쟤네 추락사로 죽으면 진짜 웃기겠다.
<laughs> 대장님, 어몽길 대장님 둘이네.
야, 저 있다, 저 있다, 오른쪽.
어, 온다.
오른쪽에서 내려오잖아.
어디?
저, 지금 내려오잖아, 내려오잖아. 진짜. 저,
<laughs> 존나 웃겨. 아, 야, 야, 이거 찍었냐? 이거 녹화했냐?
어, 녹화했어.
야, 이거 녹화했냐?
와, 진짜 웃겨.
와, 와, 대장님. 대장님, 대장님, 아이젠을 신으셔야죠.
아,
대장님. <laughs> 대장님.
라이즈는 신으셔.